히브리인들이 지혜로운 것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데 있다. 성령께서 유대인이라고 하지 않고 히브리인이라고 말씀하신 게 독특합니다. 유대인 중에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많이 나오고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학계, 정치, 경제 분야에서 두드러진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죠. 유대인이 IQ가 뛰어나다는 것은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데 있다고 말씀하신 게 의미심장해요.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은 엄격하기 그지없어요. 그러나 한국교회는 아이들을 교회의 예배의식에 참석하게 하고 공과 공부시키는 것으로 신앙교육을 대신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가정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과는 판이하죠. 결국 한국교회는 아이들이 교회에서 사라지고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받아도 청년이 되면 교회로 돌아오지 않는 이들이 허다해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아니라 종교주의자들을 만드는 신앙교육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가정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와 말씀을 가르치고 실천하도록 해야 해요.